올랜더.
기다려봐라. 3눈은 안 되겠다. 눈이 너무 많아서 눈이 잘 맞아. 서머비치 해야지. 아, 레디 안 하는 사람이 누군고? 준버버버. 준버버버버. 준버버버버. 하지 시작하지 마. 스나전. 스나전. 준버버버님.
저 사람이 쓰는 하자 있었는데 왜 갑자기 바뀌지?
준버버버님 스나전이라고.
이게
다 스나전 없고. 아, 시작 안 하는 게 누구야?
됐다.
우리 형이 상대팀이면 우리 형을 먼저 죽이겠어. 오케이, 우리 형이 상대팀이래.
신혼만
난 랩하는 사람이니까 엄청 멋지게 해주지. 난 서머비치 입었으니까. 예, 힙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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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합이요. 빠비요. 빠비요. 내가 말하는 게 들리는 것 같은데?
너 말하는 거 들려.
힙합이요. 힙합이요. 힙합, 힙합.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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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뭐래.
일로 이렇게 돌고. 오케이, 난 안 들켰어. 오케이, 내가 해배를 열고 보내주려고 내 생각을 못해. 내가 더 큰 왕이거든. 뚜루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 오케이, 우리 형 죽였다. 우가 파이어. 우가 파이어. 이크 바샤. 이크 바샤. 여기 있다. 우리 형 있다.
어, 어,
오케이, 우리 형이 죽었으니까 밟아주러 가야지. 아, 안 돼! 못 밟았어. 쭌바빠빠빠빠빠빠빠빠.
어,
바사, 바사, 바사. 이스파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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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파사. 오케이. 하이크 파샤, 루크 파샤, 가스 파샤.
어.
안돼. 이크 파샤, 칼루 파샤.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왜 이렇게 하나 짜증나게 생겼니?
참 리드인 것 같은데.
오케이, 반샷 내가 맞췄다.
아. 아.
오케이.
헬프를 못 받았어.
우리 형만 죽일 거야. 뭐가 짜증나?
<laughs> 자지 마라.
<laughs>
아니야. 누구였어? 버블라 된 거.
어? 짜증내면 안 되지. 우리 방송은 짜증내는 방송 아닙니다.
<laughs> 아니야. 너무 짜증내지 마. 아, 뒤에 있어.
빠! 죽어라, 맨!
아, 신욱도 왔어?
뭐가? 뭐야, 저 이 사람 가만히 있었는데 못 맞췄어. 빠샤, 빠샤, 빠샤,
아, 신욱 중으로도 못 죽였다니, 이거.
빠샤.
에이, 진짜.
나이스 나 고수시. 밟아주십시오. 지금 용감하니까요.
<laughs> 나한테 죽었다.
<laughs> 해내주고. 신이 어딨어? 형 죽이고 싶은데. 거기 있구나.
아! 왜 이래.
또
다시 팡, 다시. 아, 뭐해.
우리 형 못하게 해야지.
아, 헬프, 아니, 이거 헬프 하라고 도망치는 거 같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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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고 돌고 빠! 빵 내 거야.
아, 나 한 번도 못 이겨본 것 같아.
버스 버스 또 라크 라크 마크 꽁스 꽁 마지막 멋지게 끝나야지. 잘 봐라. 오케이. 누워있는 자세. 안돼! 뭐가 끈적끈적 묻은 자세.
아,
형 봐봐요. 안돼! 없었잖아. 왜 안 봐?
뭐라고.
오. 축하 축하 해줘야지요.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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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싱 한 판 더 하자.
뚜렁뚜렁 나왔네.
오케이, 에브리바디.
레이싱 하자.
레이싱 한다 말해.
무중력 되지 않을까?
어? 안 돼. 아, 럭시라면 안 꼈다. 이렇게 됐어. 다
무중력 할 건데.
어?
무중력 할 건데.
알아. 그래서 럭시를 우리 안 꼈다고 잘못 말했어. 시작해 뭐. 무중력 한다며?
아니.
아, 왜? 아, 진짜. 형, 상대팀 가.
싫어. 너가 가.
내가 가? 이미
내가 가야 돼. 내가 가야 되냐고.
이렇게
어? 빨리 가라. 아, 불공평해.
분명히 부족한 거거든. 그래도 무중력 하자고.
아, 불공평해.
레이싱 하든가. 레이싱 하자고.
사주 받는 거다.
레이싱.
아, 사주 받고 있네. 사주 안 와.
레이싱 하자고. 레이싱.
그래, 레이싱 하자.
기다려. 럭셔리 라비 안 꼈다. 무슨 이거 럭셔리 라비 이거지. 뒤에 오케이. 파란색 티가 안 나잖아. 그때는 검은색 어디 있냐. 여기다 검은색 이걸 끼면 티가 나잖아. 시작해 임마. 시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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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요.
어.
시작합니다. 5, 4, 3. 시작한다. 5, 4, 3, 2, 1. 10초 주자. 10, 9, 8, 7, 6, 5, 4. 아, 시작해 임마. <laughs>
고백 좀 그만해.
뭔 소리야. 19, 8, 7, 6, 5, 4, 3, 1, 0, 7, 7, 9, 2배가 됐어. 저는 여기선 중간을 뭐가 됩니다. 우리 형을 먼저 죽인, 이게 좀 뒤가, 우리 저 형 뒤에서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서, 아, 우리 형은 안 죽여도 됩니다. 1등이 중요하죠. 죽는 거 상관없습니다. 어, no. 너무 높게 날아가잖아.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안 돼요.
지금 죽이면 돼, 지금.
으아, 죽었다. 땅, 부스트 먹고. 우아차, 우아차, 라차라프. 이렇게 점프. 자, 성 다 들어와. 내가 1등인가?
아, 또 누구야, 뒤에서.
아니구나.
아, 자꾸 몇 번이나 하는 건데.
오케이, 니트리 하면서 안녕. 오케이.
어, 빡좀 진짜.
속박해, 얘들아! 아니, 무슨 짓이야!
아이, 참.
우와! 아, 내 얼굴이 안 보여!
날아가고 있는데 자석을 왜 써?
한 판 더. 누가 썼어?
당했어.
내가? 나 썼어? 나 썼다, 나 썼다, 내가 썼다.
아니, 누가 뭐래?
오예, 한 판 더 하자.
넌 내 앞에 있잖아.
한 판 더 하자, 한 판 더 하자. 나 2등 했어. 한 판 더 하자, 한 판 더 하자, 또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나한테 럭만 하긴 하지.
아니, 한 판 더.
돈이나 모아라.
한 판 더, 엄마.
안 한다.
한 판 더 해. 한 판 더 해.
뭐이. 싫어. 서바이벌 개인전.
이게 너무. 아, 뭐해. 럭셔리, 이게 럭셔리. 그래서 좀 동그란 어딨죠? 내가 좋아하는 둥그리 여기 있다. 둥그리 둥그리 둥그리.
수전. 수전, 수전.